진정한 의미와 문제점, 또 어떻게 보장성 강화를 해 나가야 되는지 어, 그런 것에 대한 우리 의료계 입장을 앞으로 어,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청와대와 청와대 백 미터 앞 부자치아센터 앞에서 철야 릴레이 열두 시간 어, 일 인 시위를 기획을 한 것은 먼저 어, 우리가 그동안 계속 주장해왔던 비급여의 전면 급여화는 원점에서 재검토돼야 한다. 그리고 예비급여는 국민과 의사를 기반하는 제도로서 즉각 철폐되어야 한다. 그리고 어, 진료비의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그것을 담보할 수 있는 각종 급여기준, 심사기준 등의 어, 문제가 합리적으로 해결되어야 한다 등의 십육 개 대정부 요구사항을 어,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 의료계의 뜻을, 어, 중지를 다시 한번 어, 정부 당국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한편 실무협의가 이제 진행 중입니다. 이 실무협의 과정 중에서 보건복지부가 신의와 성실 원칙을 현재 매일매일 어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일단 했기 때문에 이 실무협의를 진행시킬 것이지만은 어제 오늘 어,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내일 전체 회의 이후에 공식적인 입장이 발표될 것이기 때문에 보건복지부가 정말 진정성과 진정과 신의, 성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실무협의에 임하지 않는다면은 우리 국민건강수호 비상대책위원회는 전면 철수를 할 수도 있음을 분명하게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제일 차 전국의사 총궐기 대회, 대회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강력한 투쟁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미 기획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명하게 우리가 오늘 이 철야 릴레이 어, 시위 일 인 시위를 어, 기획한 목적, 그리고 보건복지부와 정부, 정부 당국자에 드리는 말씀을 어, 분명하게 어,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실무적인 협의가 잘 돼서 국민과 의료계와 관리 부분인 정부 모두 조금씩 양보하고 어, 공동의 이익을 어, 취하는 방향으로 이 사태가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선에서 잘 해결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파국적 상황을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정부가 성실한 그런 자세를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이 사태가 어디로 갈지 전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제 말씀은 이만 마치도록 하고 곧바로 이필수 비상대책위원장님부터 일 인 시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